데일리 글로벌 뉴스. 미국 연방정부의 부분 업무 정지 셧다운 사태가 시월 일일 시작된 이래 한 달 이상 이어지며 이천십구 년에 삼십오 일 기록을 넘어서는 역대 최장기 사태로 치닫자 미국 전역의 항공 시스템이 심각한 마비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번 셧다운에 직격탄을 맞은 연방항공청 소속 항공관제사 일만 삼천여 명과 교통안전청 소속 보안검색요원 오만여 명이 급여를 받지 못하는 무급 근무 상태로 업무를 지속하면서 누적된 피로와 경제적 압박으로 인한 병가 신청이 급증해 공항마다 필수 인력 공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지난 주말에만 천사백 편 이상의 항공편이 취소되고 수천 편의 운항이 지연되는 등 혼란이 현실화되었으며 시월 말부터 현재까지 지연된 항공편은 수만 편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에프에이에이는 결국 항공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뉴욕, 애틀랜타, 댈러스 등 마흔 개 주요 공항의 항공편 운항을 의무적으로 감축하라는 명령을 내렸으며 이 감축 규모는 십일월 십사일까지 최대 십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확대될 예정이어서 하루 최대 천팔백 편의 운항이 추가로 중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주 뒤로 다가온 연중 최대 성수기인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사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으면서 사상 최악의 항공 대란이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항공업계와 여행객들 사이에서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